네이버 웹툰의 최고의 히트작이죠. 노블레스의 이광수 작가와 떠오르는 신성 열렙전사의 김세훈 작가가 만났습니다. 도둑질의 천재 X와 수수께끼의 과거를 지닌 애쉬, 그들 앞에 펼쳐진 잔혹한 운명은 엑스애쉬입니다. 딱 봐도 발랑 까져 보이는 X와 침착하고 잘생겨 보이는 애쉬. 첫화 시작하자마자 질질 끌지 않습니다. 몬스터 다이어 울프를 만나는데 답답한 성장형 주인공과 다르게 처음부터 약하지 않습니다. 다이어 울프 정도는 쉽게 썰어버리네요. 일행이 두 명 더 있습니다. N과 무스. 애쉬와 X는 마을에서 보물을 훔쳐 모으는데요. N의 수프집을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또 다른 등장인물들이 나옵니다. 청의 기사대 부대장 니키나 벤. 몸매가 무척이나 훌륭하십니다. 청의 기사대 대장 만월 류. 엄청나게 세 보이십니다. 낮에 X가 훔친 던전석을 찾으러 류가 출동합니다. X 일행은 류를 피해 도망치다가 다이어울프를 만나서 해치웁니다. 하지만 진화가 된 더블헤드를 만나게 되고 위기의 순간 X가 훔치기 스킬을 사용합니다. X가 훔친 기술로 더블헤드를 물리치고, 하지만 산 넘어 산 더 강한 몬스터인 베어잭을 만나게 됩니다. 아시죠? 웹툰의 정석, 기막힌 타이밍에 청의 기사단장 류가 나타납니다. 댓글을 보시면 광수형과 노블레스에 대한 독자들의 사랑이 대단합니다. 그리고 첫화의 분량이 어마어마합니다. 손가락이 아플 정도입니다. 라는 댓글이 있는데요. 저도 백 퍼센트 공감하는 진짜입니다. 다음은 한국 웹툰계의 대기업인 박태준 주식회사의 다섯 번째 작품입니다. 외모지상주의에서 잠시 나왔던 김부장이 주인공입니다. 시작부터 무릎 꿇은 아버지. 상대편에는 딱 봐도 힘있고 부자처럼 보이는 살이 디릭디릭 찐 엄마와 얄밉게 생긴 딸이 보입니다. 딸을 위해 사죄하는 아버지. 그런 딸은 줄도 없고 백도 없는 자신을 한탄하고 부모 맘에 대못을 박는 소리를 합니다. 못되게 생긴 애가 다시 김 부장의 딸 민지를 괴롭히고 못생긴 돼지 같은 썸남을 불렀네요.
썸남의 힘을 받은 못생긴 여자아이가 민지를 때리는데 돌에 부딪히게 됩니다. 민지가 죽은 줄 알고 깡패들을 불러 민지를 처리하려고 합니다. 웹툰이지만 고삐리의 범죄 수위가 높네요. 딸을 찾아 나선 김부장, 돼지 썸남이 김부장을 때리려고 할 때 잠시 김부장의 과거가 나옵니다. 북파의 남파의 탈옥만 두 번, 북한 최고사령관 암살미수 한 번. 와, 후덜덜합니다. 찢어진 옷 사이로 나오는 몸을 보면 정말 후덜덜한데요. 민지가 아빠 몸을 평소에 못 본 것 같네요. 왠지 건드리지 말아야 할 아버지, 그분 리암 니슨이 생각납니다. 제목을 미선 아빠로 지었으면 한다는 댓글이 있는데 미선 아빠보다는 김부장이 나은 것 같아요. 아라치? 왠지 익숙한 느낌. 이거 알면 적어도 사십 대 이상입니다.
달려라 마루치 날아라 아라치 마루치 아라치 마루치 아라치 야! 태권동자 마루치 정의의 주먹에 파란 해골 십자고 짝짝고가 되었네.
그런데 아라치라는 이름의 웹툰이 나왔습니다. 비밀을 간직한 두 아이 아라치와 마루치. 시간을 거슬러 올라간 천구백삼십 년대 이상한 상자에서 나온 괴물. 근데 배가 파란색이 볼록한 게 임신한 것 같죠? 괴물은 서서히 힘을 잃어가면서 여인의 모습으로 변해갑니다. 그녀에게서 태어난 두 아기가 마루치와 아라치입니다. 특수한 능력을 가진 아라치와 마루치는 대한민국 별전단 소속으로 활동하게 됩니다. 극비리의 공작 임무를 수행하는 도중에 마루치가 폭주하게 되는데 그 사건으로 인해 별전단은 해체되고 아라치는 정체를 숨기며 살아갑니다. 이계의 힘을 가진 존재가 등장하자 그녀가 다시 세상에 나오게 됩니다. 퍼스트 이레귤러 아라치. 고전의 재해석, 처음 보는 소재 등 좋은 의견도 있었고요. 작가님의 댓글도 보입니다.